무인도에서 살아남기 1부. 다가빌라 앞에 사람들이 모여있다. 그들은 마스크로 코를 동여맨 채로 빌라 오른편에 쌓아져 있는 재활용 더미를 가리키며 큰 소리로 떠들고 있다. 그러다 몇 사람이 모아져 있는 물건들을 이리저리 헤쳐보고 있다.
아니 이건 유모차네. 이건 함지박이고 상자하고 들통, 쓰레기통, 깨진 화분 등은 왜 모아놓는 거래. 이러니 빌라 앞에서 나쁜 냄새가 나지.
라고 백이동 최모숙이 투덜거리며 말했다. 오늘은 기필코 꽃분 할매와 싸워서라도 이 쓰레기 더미를 치우자고 의기투합을 하고 있는 이들은 다가빌라에 사는 5세대의 사람들이다. 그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떠들고 있는 앞으로 대형마트에서 쓰는 카트에 재활용품을 잔뜩 담아 끌고 오는 허리 굽은 김꽃분 할매의 모습이 나타났다. 비타길을 힘겹게 오르고 있는 모습에 최모숙의 중학교 아들이 뛰어가 꽃분 할매를 도와 카트를 밀고 있다. 최모숙 혀를 끌끌 차며
아이고 누구 착한 아들 아니날까봐.
최모숙 아들을 향해
빙두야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 퍼뜩 이리 온나.
병도 카트를 다밀고 쭈뼛쭈뼛거리며 자기 엄마 앞으로 다가오며
어무이 저 잘했지요. 어무이가 언제나 남을 도우라 하지 않으셨습니까?
최모숙 주변 사람들 눈치를 보며
내가 몬산다. 그래 그래 잘했데이. 근데 빙두야. 오늘은 엄마가 좀 그렇테이.
김꽃분 카트를 세우고 재활용품을 내리면서
아니 동네 사람들이 어째서 여기 다 모여 있어.
꽃분할매 우리가 우짤라고 여기 모여 있겠습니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병도 엄마가 나한테 말해 준 적 없잖아.
꽃분할매여. 내가 지내도 말했지만요. 오늘 당장 즉시 right now 빠르게 이재활용 품들 좀 치워주셔야겠습니다. 다가 빌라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야기했는데 전부 냄새가 나서 못 살겠대요.
김꽃분 눈을 찌푸리며 이마에 땀을 닦는다.
나도 말했지만 우리 만근할배 치료비를 한 푼이라도 더 마련하려면 어쩔 수 없다.
할매 그럼 왜 팔지 않고 이렇게 쌓아만 놓습니꺼? 더운 여름에 냄새나서 창문도 못 열고로.
김꽃분 대꾸도 하기 싫다는 표정으로
몰라. 그냥 여기에 쌓아놓을 거니까 알아서들 해.
김꽃분 할매가 막무가내로 재활용품을 내려 쌓아놓고 배기로 들어가자 빌라 사람들이 모여 다시 이야기를 했다. 그들은 아무래도 할매한테 이야기해서는 해결될 것 같지 않으니 서울서 은행 다니는 잘 살고 있다는 큰딸한테 이야기하자며 그 대표로 최모숙을 뽑았다. 동네 사람들로부터 이야기를 들은 큰딸 정혜임은 그러지 않아도 고령의 어머니가 걱정스러워 요양원에 들어갈 것을 지속적으로 설득하고 있었으나 꽃분 할매는 도무지 말을 듣지 않고 있었다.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는 고집불통 어머니와의 해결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 그녀는 꽃분 할매를 모시고 요즘 TV에서 가족의 각종 문제를 상담해주는 프로그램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오금영 박사를 찾아서 상담을 신청했고, 일단 꼭꼭 닫혀버린 어머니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같이 가족 여행을 해보라는 권유를 받았다. 정혜임 자신도 무능력한 남편과 이혼 후 하나뿐인 딸을 키우기 위해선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자신을 탓하고 있기보단 해결책을 모색하기로 했다. 한 달 뒤 정혜임은 큰맘 먹고 자신의 엄마와 따뜻한 남태평양으로 크루즈 여행을 떠나기로 하였다. 일주일간의 여행 시 그동안 나누지 못한 어머니와 딸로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올 예정이며 엄마를 요양원으로 보낼 수밖에 없는 사정을 이해시킬 예정이었다. 출발하는 날 여행용 대형 가방을 한 손으로 끄고 등에는 배낭을 맨 정혜임이 어머니 김꽃분 할매의 손을 잡고 웃는 얼굴로 승선하였다. 그들은 숙소를 배정받고 선상을 이리저리 둘러본 후 저녁을 먹고 첫날에 피곤함으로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정혜임이 잠을 깬 것은 새벽녘으로 비바람 소리와 배가 심하게 요동을 쳤기 때문이었다. 옆을 쳐다봤지만 김꽃분 할매는 화장실을 갔는지 그 자리에 없었다. 어머니를 찾기 위해 객실문을 열고 복도로 나온 해임은 밀려오는 바닷물에 휩쓸리고 말았다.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1부 종료.